마지막 공연이 끝이 났습니다. 먼저 소개부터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슨 역할을 맡았던 최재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리차드 역을 맡았던 황휘입니다. 네, 오늘 어, 이렇게 쓰릴미가 끝나는 순간까지 어, 관객분들께서 많은 사랑을 해주셔서 이렇게 저희가 무대 인사를 통해서 감사의 말씀 어, 전해드리려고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음.
이게 먼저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네. 제가
네네. 뒤로 빠져 있을게요.
<laughs> 아, 나오셔도 됩니다.
아, 네네. 의지? 의지.
<laughs> 네, 의지.
네.
아, 어, 네이슨을 작년에 더불어 이번에도 이렇게 하게 됐는데 이렇게 시켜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제가 어, 제 스스로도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너무 저는 행복했어요. 어, 어, 이렇게 쓰릴미를 하게 되기까지 많이 도와주신 저희 선생님들이 있는데 저희 조명 감독님이랑 또 뒤에서 지켜보시는 무대 감독님, 그리고 저희 연출님, 그리고 어, 매일같이 저희 어머니처럼 와주시는 음악 감독님한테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어, 어, 그동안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더 발전되는 모습 보여드리겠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뭔가, 어, 네, 어, 우선, 어, 사실 이천이십이 년 쓰릴미 많은 사랑을 꾸준히 받았던 쓰릴미의 어, 그 역할로 참여하게 돼서 이렇게 관객분들을 만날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의 시간이었고 참 기쁜 순간들이었습니다.
<laughs> 음,
어, 모든 작품을 새로 시작할 때 마찬가지겠지만 쓰릴미는 저한테는 되게 큰 뭔가 도전이자 새로움을 많이 느끼게 해줬던 작품이었어요.
음,
뭐 사실 이 충무아트센터의 공간도 처음이었고 이렇게 반원 형태의 무대에서 관객분들을 만나는 것도 처음이었고 이인극도 처음이었고 그리고 겉은 번지르르 하지만 속은 아주 쓰레기 같은 이 인간을 연기해본 것도 처음이었고 국밥을 계속 먹어도 뭔가 질리지 않는다는 거를 느끼게 해준 또 그런 작품이었거든요.
음. 아, 맞아요. 네. 음.
그런 게 처음인 모든 게 처음이었던 저한테 굉장히 뭐 어려움도 있었고 부담도 있었고 걱정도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 뭐 재웅 씨나 같이 <laughs> 어, 같이 함께했던 모든 배우분들 그리고 피아니스트 형 동생 그리고 이대, 이대웅 연출님, 뭐 김현정 음악감독님 비롯한 무대 감독님 비롯한 모든 상주 스태프분들 그리고 이 공연이 잘 올라갈 수 있게 항상 뒤에서 서포트 해주셨던 우리 뭐 박영호 대표님과 강효진 대표님 이하 컴퍼니 식구분들 모든 분들께 의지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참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쓰릴미 팀 전부한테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저희가 또 쓰릴미 시작할 때쯤에 코로나가 또 막 재유행한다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음. 아, 맞아요.
그래서 사실 되게 조마조마하고 걱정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아무 탈 없이 이렇게 막공까지 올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축복이자 그쵸?
맞아요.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 그리고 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이렇게 매번 저희 쓰릴미 작품을 사랑해 주시고 또 저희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는 관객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지 않나라는 어, 생각을 해봅니다. 어, 저한테, 저희한테 이천이십이 년 뜨겁고 또 이제 쌀쌀해지는 이 시기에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저희가 그런 추억이 됐던 것처럼 관객분들께서도 이번 쓰릴미가 굉장히 좋은 기억으로, 어, 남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 저희는 이렇게 이 자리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인사를 드리지만 저희가 아직 남았잖아요, 그쵸?
저 남았죠?
쓰릴미? 네, 저희 내일이 진짜 총 마지막 공연과 다른 페어들의 마지막 공연이 남아있으니까요.
음.
끝까지, 어, 응원해주시고 관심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